구번철입니다. 지금 엠티비 코스 삼 점 이 킬로미터가 있는데 여기를 너무 좋아서 제가 맨발 트레킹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시청자 여러분, 맨발 걷기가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? 특히 우리 김문수 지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 맨발로 등산까지 하시니까 대단하죠. 어, 이 맨발 트레킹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제 친구는 뭐 다른 운동을 하지 않는데도 이 맨발로 평생 걸어 다니면서 완전히 뭐 근육질은 말랐고 그냥 지방기 하나 없는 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위하여 맨발로 걸어 다니기를 적극 권장합니다. 구번철이 이왕 정치 그 운동을 하면서 하겠습니다.